요즘에 이제 코로나가 심해지다 보니까 새로운 풍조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이렇게 지금 강의를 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은 절에서 엄청 새로운 풍조긴 한데, 부정적인 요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물론 다 괴롭고 힘들죠. 예. 근데 언제나 항상 괴로운 상황이 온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괴롭게만 생각한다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괴로움 중에서도 내가 얻을 것이 있고 내가 발전할 것이 있으니까 내가 얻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가니까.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이 끝나버린다면, 끝나버린다 하더라도 사실은 또 아니야, 끝난다 하더라도 다시 시작될 거니까. 예, 세상에 끝이라는 건 없거든요. 시작이라는 것 또한 없고 끝이라는 것 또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은 흘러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의 행복과 완성을 위해서 항상 어떤 변화들 가운데서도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금강경에 보면은 이제 그 야보 스님이 쓰신 시 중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예, 금강경에 보면은 이제 야보 스님이 어떤 편에 이렇게 시를 하나 써놨는데 뭔 뜻이냐면, 구죽은 생신순하고, 구죽에 생신순하고, 오래된 대나무밭에 새로운 죽순이 항상 생겨나고, 예. 오래된 대나무밭이라야지만, 묵은 대나무밭이라야지만 새로운 죽순이 생겨나요. 대나무밭이 아무것도, 대나무가 없는, 묵은 대나무가 없는 곳이라면 죽순이 생겨날 리가 없지. 그죠? 대나무도 제가 옛날에 말사에 주지할 때 대나무를 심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대나무를 심어 놓으니까 그 다음 해부터 죽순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대나무가 없는 곳에는 죽순이 나올 수가 없어. 예, 그러니까 오래된 대나무가 있는 그 대나무밭이라야지만 비로소 새로운 죽순들이 생겨나고, 또 새로운 꽃은 봄이 되면은 이제 요즘은 겨울이 돼가지고 이제 다 가지끝을 한번 보십시오. 지금은 아직까지는 덜 메말랐는데 겨울이 무르익으면 무르익을수록 나뭇가지들은 메말라가지고 마치 죽은 듯이 그렇게 움츠려들어 있어요. 근데 매화가 필 때쯤 되면은 매화 가지 끝, 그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완전히 죽어 있는 듯한 그 나무 가지 끝에 새로운 아주 똘망똘망하고 아주 기운차고 아주 그 생기를 머금은, 물기를 머금은 그 새싹이, 예, 꽃봉우리가 볼록하고 튀어나온단 말이지. 예. 묵어가지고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곧 죽은 듯이 보이는 그런 오래된 가지에서 비로소, 새로운 꽃은 피어난단 말이죠. 예. 이 구절을 가지고 그 우리나라 하모 득통 스님은 뭐라고 이제 줄을 또 달아놨냐면은 거기에 보면은 그런 말을 써놔요. 어렸을 때부터 집이 좀 가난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집 밖으로 돈 벌러 이렇게 어렸을 때 나와. 예. 그러면은 그 어린 나이에 집 밖에 나와가지고 아직 성인이 되기 전에 밖에서 돈을 벌면 그 길거리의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괴롭겠어요. 그죠? 길거리에서는 집안에서 아버지 보기를 그리워하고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아버지를 보고 싶어해. 예, 그죠? 예. 그래갖고 보고 싶어 보고 싶어 해가지고 이제 돈을 어지간히 벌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 집으로 돌아가서 처음에는 좀 좋아, 그지? 근데 조금 지나고 나면 또 이제 뭐 다툼이 생기고 미운 마음이 생기고 싫어하는 마음이 생겨. 그러면 또 집안에 있을 때는 또 옛날에 자유롭게 막 싸돌아다닐 때가 좋았다 이런단 말이지. 예. 집안에 있을 때나 집 밖에 있을 때나 아버지와 아들은 동기예요. 예, 같은 뿌리라. 따로 있든 같이 있든 원래 같은 뿌리예요. 그래서 그런데도 우리는 어리석은 중생심에 항상 비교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에 있는 것들은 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하등히 보고 새로운 것들, 새로 생기는 것들, 지금 없는 것들은 자꾸 막 더 그리워하게 된단 말이지. 예. 근데 새로운 것과 또 오래된 것은 함께 가는 거야. 함께. 함께 다 갖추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원래 이 근본적인 이 구절의 근본적인 뜻은요, 새싹이든 오래된 것이든 결국에는 다 원래 그놈이다. 그래서 근본적인 원래의 뜻은 부처다 중생이다 나누어져 있지만 부처와 중생은 원래 한 뿌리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요즘 상황에 빗대어서 봐도 좀 말이 좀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곰곰이 이거를 좀 곱씹어 보니까 오래된 죽순은 낡고 더럽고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래된 나무에 새로운 것이 피어난다고. 그래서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 좋은 것과 나쁜 것은 언제나 항상 똑같아요. 다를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있는 그대로 좋은 것과 싫은 것, 사랑스러운 것과 미운 것을 있는 그대로 그냥 그것 그대로 그냥 사용할 줄만 알면 그러면 모든 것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좋은 것은 좋다고 집착하고 싫은 것은 싫다고 집착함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것이 있을 때도 괴로울 수밖에 없고 싫은 것이 있을 때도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자꾸 다른 걸 생각한다고. 같은 것을 두고 같은 것인데, 좋은 것과 싫은 것은 같은 것인데 근데 있을 때는 다른 거를 자꾸 생각한단 말이에요. 집 안에 있을 때는 집 밖에 있기를 바라고, 집 밖에 있을 때는 집 안에 있기를 바라고, 집 안에 있을 때든 집 밖에 있을 때든 언제나 우리는 항상 이 세상 그대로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 뒤에 구절을 보면 좀 더 확실해요. 죽밀의 불방 유수가니, 대나무가 아무리 빽빽하게 들어섰다 하더라도 흐르는 물이 지나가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 예. 아무리 나의 삶을 가로막는 고통과 괴로움들이 가로막고 내 삶을 막고 있다 하더라도 내 삶은 꾸준하게 이어져 가는 거예요. 예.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세상에 그 괴로운 것이라는 것은 겉으로 보기엔 그냥 언뜻 어리석은 마음으로 보기에는 내 눈앞을 꽉 채워서 그런 장애물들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장애물들 사이사이에 빠져나갈 구멍이 수두룩 빽빽하고 또 조금만 더 눈을 돌려보면 그 장애물은 한 군데만 있어요. 다른 곳으로 눈을 좀 돌려보라고. 조금만 내 시야를 넓혀보면 그러면 구멍들, 흘러나갈 구멍들은 허다하게 많습니다. 허다하게. 그리고 뒤에 보면 그러니 이렇게 물이 흘러갈 수 있으니 산고의 기에 백운비야, 산이 아무리 높다고 하더라도 어찌 흰 구름 날아가는 것은 막을 수 있겠는가. 예. 산은 삐쭉삐쭉 솟아가지고 엄청나게 높아서 저 산 어떻게 넘어가나 싶지만 흰 구름의 입장에서 바라보면요, 그냥 그 넓고 광활한 공간 가운데 조금 솟아있는 것일 뿐이요. 예. 그래서 언제든지 흰 구름은 그 높이 솟은 산을 그냥 스쳐 스쳐 지나갈 수가 있어. 예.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이 지금 우리가 지금 40년, 50년, 60년, 70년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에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장애물들이 다 있었잖아요. IMF도 힘들었다, 뭐도 힘들었다 그러면서도 이제 항상 보면은 뉴스 같은 데 보면은 지금이 제일 힘들다고 <laughs> 인터뷰하는 거 보면 제일 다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 여기에서 코로나라는 것, 그 다음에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 집안에 갇혀 있어야 된다는 것, 답답하다는 것, 우울하다는 것, 이런 자그마한 산에 가로막혀가지고 그 사이에 광활한 공간들을 보지 못하고 그 사이에서 내가 자유롭지 못하다면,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도태되어 가지고 점점 점점 다시 또 힘들고 또 힘들고 또 힘들 거예요. 근데 눈을 조금만 돌리고 조금만 더 크게 눈을 뜨면 그러면 지금 내가 집안에서도 이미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조용한 것 가운데서 조용하고 번거롭지 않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충분히 또 내가 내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을 만한 것이 있고, 그렇게 이 가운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각자가 자기 할 일들을 해 나간다면, 물론 코로나 때문에 그 전에 하던 일들의 방해를 많이 받아요. 하지만 그것 방해받는다는 사실, 그것만 바라보지 말아라고. 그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그것만은 너무 집착하지 말아라고. 그러지 않고 다른 것들을, 빠져나갈 수 있는 것들, 더 넓은 공간들, 막혀있는 것보다 더 뚫려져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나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어요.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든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됩니다. 막혀있는 것만 바라보지 마세요. 우리는 항상 그렇게 내한테 꽂힌 것, 마음에 꽂힌 것만 자꾸 바라보려고 노력합니다. 억지로 거기에다 마음을 묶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괴로움에 괴로움을 자꾸 더 쌓아갑니다. 그래서 우울증이라는 것이 생겨가지고 그 우울증도 또 이름을 붙임으로 인해가지고 이제 내 삶을 아주 괴롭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드는 그런 주범이 돼버려. 그래서 아주 자리를 잡아버려. 이름 붙여버리면. 우울할 수 있어요. 우울해도 돼요. 우울할 땐 우울해요. 하지만 그거는 지나가는 줄 알아야 돼.
그 우울하면서도 그 우울한 가운데에서도 광활하게 산이 높은 가운데 흰 구름이 지나갈 수 있는 그 자리를 바라보고 그 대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찬 가운데서 물이 흘러갈 수 있는 그 길을 바라봐서 구름이 흘러가고 물이 흘러가듯이 그렇게 내 삶이 흘러가도록 내비두면 돼. 막힌 걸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괴로운 것을 부정하고 우울한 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놔두고 인정하고 내 삶을 좀 더 넓게 보시라고. 내 삶은 내가 바라보고 느끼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 괴로움들은 아주 그 세상 속에서 그 괴로움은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에요. 마치 구름이 큰 산을 대하듯이, 흐르는 물이 빽빽한 대나무 숲을 대하듯이. 이거 중간 거 안 했네. 우체 행록약하고 구름, 비가 오면 그 비가 우산도 없는데 비가 오면은 비바람이 몰아치면은 그것도 어떤 사람에게는 괴롭고 어떤 사람에게는 즐거운 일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 일이라는 것은 항상 누구에게는 즐겁고 누구에게는 괴로운 일인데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근데 이 비라는 것은 여기서 좀 괴로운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 괴로운 일이 내려온다 하더라도, 비가 온다 하더라도 그 비는 안 좋은 것일 뿐만이 아니라 좋은 작용을 또 한다. 뭐냐? 행객로를 재촉해. 바깥에 지금 다니고 있는 객의 그 갈 길을 재촉해. 그래서 빨리 집으로 돌아가게 만들어. 예. 빨리 좀 더 좋은 곳으로 돌아가게 만들어. 길거리에서 노닥거리면서 뻘짓할 수도 있는데 비가 오니까 더 빨리 집에 가고, 비가 오니까 더 힘을 내서 더 많은 일을 더 빨리 할 수 있어. 예. 또 풍송 편변 편범기라. 바람은 또 바람이 막 불어오니까 그 바람은 나쁜 것일 수도 있지만 돛담배를 집으로 돌아가게끔 만든다고. 돛담배 돌아갈 수 있게끔. 그래서 이 세상에 나쁜 것이라고 써붙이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괴로운 것이라고 써붙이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어떻게 쓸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근본적으로 내 마음은 광활하고 한량이 없습니다. 내 삶은 그 광활한 마음이 활동하는 것이에요. 그 광활한 마음이 활동하는 것이 곧 삶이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 광활하고 넓은 그 주인공의 마음을 조그마한 것에 메어놓지 마십시오. 꼴랑 잠깐 나타나는 바람, 잠깐 흩어지는 비, 잠깐 나타난 그 장애의 벽, 그것으로 내 그 광활한 마음을 묶어놓지 마세요. 요거 생겼다 인정하시고 그 다음에 내 삶을 위해서 할 일을 하세요. 그러면 코로나도 고마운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세월이 좀 더 지나고 나면. 이 코로나 지금 벌써 1년째 아닙니까? 1년. 1년 동안 뭐 일 많이 못 해가지고 수입이 줄었고, 월급을 많이 못 받았고, 뭐 장사가 잘 안 되고, 안 되는 것만 보지 말고 거기에서 얻어지는 것들을 보시라고. 얻어지는 시간, 얻어지는 가족 간의 대화, 얻어지는 그 삶 속의 빈 공간들. 그래서 거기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시고 좀 더 나를 북돋을 수 있는 길을 택하신다면, 그러면 지금의 이 힘든 상황들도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거 요즘에 딱 외워가지고 항상 딱 적어놓고 잊어버리지 말고, 응? 마음속에 새겨놓고 괴롭다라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아, 이 괴로움은 잠깐 생긴 조그마한 장애물일 뿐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삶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드세요. 한 번 더 처음부터 해석해 드릴게요. 부죽생 신순하고 오래된 대나무밭에 새로운 죽순이 생겨나고 신하는 장 구지라 새로운 꽃은 오래된 가지 끝에서부터 살아난다. 우체 횡노객하니 구름은 우체 횡노객하고 구름은 가는 객의 길을 재촉하고 풍송 편범기라 바람은 돛단배가 돌아가도록 불어준다. 돛단배가 돌아가도록 보내온다. 중밀의 불방 유수가 하니 대나무가 빽빽하다 하더라도 흐르는 물이 지나가는 것을 방해하지는 않으니 유수가 하니 산고기에 백운비야 산이 아무리 높다고 한다 하더라도 어찌 흰 구름 날아가는 것을 장애하겠으리요. 예. 요거 항상 딱 보면서 내가 이렇게 흰 구름같이, 응?
그리고 흐르는 물같이 내 삶은 그렇게 흘러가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 새기셔가지고 이 괴로운 시기들, 힘든 시기들을 나를 위한 발전의 시간으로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